꼬마빛, 꼬마 소금.
안녕하세요.
샬롬, 어서 와요.
만나와 함께 친구들을 전도했어요.
그래, 우리 빛나와 만나가 친구를 전도했구나.
얘들아, 우리 전도사님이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쪽이 예배실이에요. 우리 모두 이따 만나요.
얘들아, 여기가 우리 주일학교야.
오늘 인형극도 한다고 했지? 정말 재밌겠다.
응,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더 재밌을 거야.
오늘 간식은 뭐야?
글쎄, 잘 모르겠는데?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퉁아, 집에 가기 전에 선생님께서 주실 거야.
그래? 벌써부터 기대되는걸?
우리 친구들 세상의 꼬마빛과 소금이 되기로 약속해요.
아멘.
아멘.
세상의 빛? 우리가 어떻게 빛이 되지?
소금? 우리가 소금이 된다고? 안 돼. 사람들이 날 먹으면 어떡해.
뭔가 무서운데.
맛있는 냄새가 가까워지고 있어. 우와, 피자다.
이제 반 순애님을 만나서 맛있는 간식을 먹기로 해요.
네. 아이고, 허리야.
종이컵이야, 무슨 일이니?
오늘이 여름 성경학교잖아.
그렇지.
오늘 간식 시간에 내가 아이들이 주스를 먹을 수 있도록 도와줬는데 깜찍이가 주스를 먹고 나를 버려두고 갔지 뭐야.
그랬구나. 허리는 왜 아픈 거니?
깜찍이 옆에 퉁퉁이가 있었는데 집에 갈 때 나를 밟고 갔어.
너를 밟았다고? 너무 아팠겠다.
응, 내가 안 돼! 라고 말했지만 들리지 않았나 봐. 내 멋진 코도 납작해지고. 으, 진짜 너무 슬퍼.
그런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예배실은 저쪽이잖아.
아이들이 발로 밟고 나를 공처럼 발로 뻥 차고 너무 아파서 울고 있는데 그때 어디서 환한 빛이 비추지 뭐야?
빛이라고?
응, 빛나라는 아이가 나를 주워서 여기에 넣어줬어. 빛나를 봤을 때 얼굴에 환한 빛이 나는 것만 같았다니까.
그랬구나.
다행히 오늘 밤은 안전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됐어.
응, 오늘 밤은 편안히 자렴.
종이컵이 퉁퉁이 얘기를 해서 생각이 났는데 나도 그 친구를 만났어.
그래?
응, 나를 보자마자 아주 무서운 눈으로 바라보더라고.
너 혹시 퉁퉁이에게 잘못한 것이 있니?
물론 아니지. 난 친구들이 맛있는 피자를 먹을 수 있게 피자를 보관하고 있었는걸.
맞다. 나도 기억났어. 그 퉁퉁이가 상자가 열리자마자 피자를 먹었잖아.
한 개?
아니?
두 개?
아니.
설마 세 개?
아니, 세 개 반!
반개는 뭐야?
친구들이 원래 피자를 두 개 먹기로 되어 있었는데 퉁퉁이가 피자를 너무 많이 먹어서 선생님 피자 한 조각까지 먹었지 뭐야. 그러고도 더 먹고 싶어 하더라고.
정말 잘 먹는 아이구나.
음, 그런데 만나라는 친구가 퉁퉁이에게 자기 피자 반 조각을 나눠주었어.
그랬구나. 만나도 피자가 먹고 싶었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퉁퉁이는 빵 껍데기는 먹지 않더라고. 내 안에 오래 있으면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내가 안 돼! 라고 했지만 듣지 못하더라고.
그런데 지금은 피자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는걸?
퉁퉁이가 가고 내 피자 상자 안에 음식물을 치워달라고 울고 있을 때 만나가 와서 음식물 쓰레기를 치워줬어.
그랬구나. 다행이다, 피자 상자야.
빛나와 만나는 다른 친구들과 다른 것 같아.
음, 빛나와 만나는 말씀도 잘 듣고 전도도 잘해.
맞아. 청소도 잘하고 양보도 잘하고 정말 멋진 친구들이야.
오늘 성경학교 재밌었어. 만나 빛나야, 성경학교에 데려가줘서 고마워.
나도 즐거웠어. 피자도 맛있었고. <laughs>
깜찍이와 퉁퉁이와 함께 여름 성경학교에 가서 너무너무 즐거웠어.
맞아. 나도 좋았어.
빛나야, 내 종이컵을 버려줘서 고마워. 안 버리면 선생님이 정리하실 줄 알았는데 빛나가 정리해서 놀랐어.
아니야, 어렵지도 않은 일인걸. 전도사님이 우리는 꼬마빛이라고 하셨잖아. 예배실을 청소하면 깨끗해져서 내 마음도 좋아.
아, 꼬마 빛이 그런 거였구나. 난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건 줄 알았지.
그러고 보니 만나야, 나한테 피자를 나눠줘서 고마워.
아니야. 내 피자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나도 좋았어.
실은 나도 피자를 먹을 때 빵은 안 먹고 그냥 버렸는데 만나가 버리는 걸 봤어. 더럽지 않았니?
괜찮아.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이잖아. 내가 조금만 도우면 서로 좋잖아.
그렇구나.
빛나와 만나는 다른 친구들과는 다른 점이 있어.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꼬마빛과 꼬마 소금이 빛나와 만나 같은 어린이들을 말씀하신 건가 봐.
나는 빛나와 만나와 같은 꼬마 빛, 꼬마 소금이 되고 싶어.
나도 나도.
우리 친구들도 꼬마 빛, 꼬마 소금이 되기로 해요.
안녕.
안녕.